안녕하세요. 기독교 변호사 정승진입니다. 저는 열 살 때 처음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중학생이 되어 인류의 조상이 아담과 하와가 아니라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는 인류학을 배우면서 제 신앙은 점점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으로 칼 마르크스의 책을 접하게 되면서 철학적 무신론에 큰 감명을 받아 깊은 방황의 시기를 보내게 됐습니다. 그 방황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끝나게 됐는데요. 기독교 변증가 씨에스 루이스의 책을 읽고 기독교가 소설이나 세뇌가 아니라 진리 그 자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기독교 신앙에 눈을 뜨고 나서는 감사한 마음과 동시에 한편으로는 화가 났어요. 기독교가 진리라는 증거가 이렇게나 차고 넘치는데 지금까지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을까? 내가 어릴 때 교회에서 배우는 것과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달라 지적으로 고민하고 있을 때 왜 아무도 기독교를 적극적으로 변호해주고 증명해주지 않았을까? 저는 저처럼 방황하는 학생에게 객관적 진리인 기독교를 알려주고 싶은 마음에 교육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학생들과 청년들을 위한 기독교 변증가, 즉 기독교 변호사가 되고 싶었죠. 대학 시절 독학으로 기독교 변증, 기독교 세계관, 성경과 신학을 공부했고 학부 졸업 이후 곧바로 신학대학교에서 기독교 교육을 공부하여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직업이 초등학교 교사였기 때문에 종교적 중립 의무로 배운 걸 써먹기가 좀 어려웠어요. 교실에서 대놓고 기독교에 대해 가르칠 수 없잖아요. 참 답답했죠. 한 번은 학교 쉬는 시간에 교회를 다니는 학생이 집단으로 공격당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됐습니다. 삼 학년 담임을 맡았을 때 일인데요. 한 학생이 자기가 교회를 다닌다고 말하자 옆에 있던 다른 친구가 야, 그게 진짜라고 생각하냐? 라고 반응했고 또 다른 친구들이 몰려들어서 우리 아빠가 마음 약한 사람들이나 종교를 믿는 거랬어. 신이 세상을 만든 게 아니고 진화한 거야. 원숭이나 우리나 똑같은 동물일 뿐이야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교사의 권위로 그 공격을 멈춰줄 수는 있었지만 저한테 주어진 권한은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적극적으로 교회 다니는 학생의 편을 들어주지 못했고 무신론 사상에 빠져있는 다른 학생들을 설득할 수도 없었죠. 무엇보다 무슨 말이라도 하고 싶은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억울함과 답답함을 동시에 담고 있던 그 친구의 표정이 잊혀지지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이 이 채널을 만들게 된 배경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성이 거짓이라고 부인하는 걸 심령이 기뻐 받아들일 수 없다. 저는 이 의견에 적극적으로 동의합니다. 예를 들어 성경이 수메르 신화를 짜깁기에 편집한 책이라는 주장을 접한 성도가 기독교 신앙에 대해 혼란에 빠져 있을 때 어떻게 도와주어야 할까요? 일 번 사탄의 소리를 들어서 믿음이 약해졌다며 의심을 걷어달라는 기도를 시킨다. 이 번 성경이 수메르 신화를 짜깁기한 책이 아니라는 객관적 증거를 속 시원하게 정리하여 보여준다.
저는 주저없이 이 번을 택한 이후에 기도하는 작업을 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채널에서는 세상의 모든 분야에서 기독교가 객관적 진리라는 것을 변호해 나갈 것입니다. 기독교 변호사로서 저의 목적은 무신론 검사와 말싸움을 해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저의 목적은 오직 구독자 판사님께 있는 그대로의 진실을 전하고 제 진술이 사실임을 입증하는 것 그 자체입니다. 이 채널을 시청하는 여러분이 현명한 판사 또는 배심원이 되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